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이번 브라질과 칠레전은 대표팀의 공격 조합에 대한 실험이 이루어졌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은 최전방에 황의조나 조규성이 기용되고 이재성을 중심으로 왼쪽에는 손흥민, 오른쪽에는 황희찬이 배치되는 전형을 만들 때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공격 전형이 대표팀의 플랜 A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황희찬이 오른쪽에서 뛴다는 것입니다. 황희찬은 손흥민처럼 왼쪽 측면 공격수 자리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익숙한 선수인데요. 기본적으로 황희찬은 오른발을 사용하는 만큼 왼쪽에 배치되었을 때 중앙으로 볼을 몰고 들어오거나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동선을 가져갈 때가 많습니다. 손흥민의 동선과 아주 비슷한데요. 따라서 이번 시즌 손흥민과 황희찬의 heatmap을 보면 손흥민은 왼쪽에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동선이 가장 많았고 황희찬 또한 왼쪽에서 중앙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가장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울버햄튼에서도 황희찬은 히메네스가 내려와서 볼을 받아줄 때 중앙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패턴으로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울버햄튼의 경기를 봐도 히메네스가 볼을 잡을 때 황희찬이 측면에서 중앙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박스 안으로 침투하고 히메네스가 황희찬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대표팀에서는 황희찬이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뛰기 때문에 자신이 가장 잘하는 플레이를 보여줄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특히 오른쪽에서는 측면으로 볼을 몰고 올라갔을 때 황희찬은 크로스를 올리는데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중앙으로 볼을 몰고 들어오면 왼발로 슈팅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슈팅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결과적으로 황희찬이 오른쪽에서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한국은 경기 중에 손흥민과 황희찬의 자리를 바꿔주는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오른쪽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인 만큼 두 선수의 자리를 바꿔주는 것이 황희찬을 왼쪽에서 뛸 수 있게 만들면서 손흥민과 황희찬을 공존시키는 방법이었는데요. 다만 여기서 아쉬운 것은 손흥민은 오른쪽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왼쪽에서 뛸 때 월드 클래스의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라서 손흥민이 오른쪽에서 뛰는 것은 대표팀 입장에서 큰 손해였습니다. 따라서 벤투 감독은 계속해서 다른 방법을 고민해야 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이 황의조를 빼고 손흥민을 최전방에 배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월드컵 예선에서도 손흥민을 활용한 원톱 전략이 종종 나왔는데요. 그러나 이때 문제는 손흥민이 원톱 자리에서 등을 지는 플레이가 익숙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아시아 월드컵 예선에서는 한국을 상대로 수비 라인을 뒤로 물리는 팀들이 많은데 이때 손흥민이 최전방에 있다면 황의조가 있을 때보다 박스 안에서의 경쟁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손흥민은 자유롭게 움직일 때가 많은 만큼 손흥민이 자유롭게 움직이면 순간적으로 박스 안에 선수가 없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손흥민의 원톱 전략은 그렇게 좋은 효과를 봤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그런데 이번 A매치에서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는 이재성이 없는 만큼 정우영을 기용해서 손흥민과 정우영의 투톱을 만들고 있고 손흥민의 최전방 기용을 계속해서 실험해보고 있습니다. 브라질전에서는 경기 중반부터, 칠레전에서는 시작부터 손흥민과 정우영의 투톱 전략을 사용했는데요. 손흥민과 정우영의 투톱 전략이 좋은 것은 정우영의 높은 활동량과 넓은 활동 반경 덕분에 손흥민이 전방에서 뛰기 편한 상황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먼저 정우영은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압박을 잘하는 공격수 중 하나인데요.
이번 시즌 프라이부르크에서 정우영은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려와서 수비에 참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공격수임에도 불구하고 구십 분당 스물한 번의 압박을 시도하면서 팀 내에서 압박 횟수가 두 번째로 많은 선수였는데요. 브라질전과 칠레전에서도 정우영은 경기장 전체를 활발하게 돌아다니면서 대표팀의 압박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특히 전방 압박을 하는 상황에서 정우영이 상대의 볼을 빼앗아낸 이후에 대표팀의 좋은 찬스가 만들어지는 장면도 자주 나왔는데요. 정우영의 압박 능력은 투톱을 이뤘을 때 황의조, 조규성과 비교해서 확실하게 우위에 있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우영의 강점은 공격할 때 전방에서 경기 내내 활발한 움직임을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특히 투톱을 사용할 때는 손흥민이 살짝 내려와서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할 때가 많은데, 이때 정우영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 수비수를 끌고 움직이면 손흥민은 정우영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도 있고 공간으로 직접 볼을 몰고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점에 있어서 정우영은 토트넘에서 쿨루셉스키의 역할을 수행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경기를 봐도 손흥민이 볼을 잡을 때 정우영은 부지런하게 수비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정우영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정우영이 수비 뒷공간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하는 장면인데요. 이처럼 정우영이 손흥민의 옆에서 뛸 때는 공수 양면으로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면서 손흥민의 움직임을 도와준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우영의 약점은 연계 플레이가 다소 부족하다는 것인데요. 정우영이 공격을 풀어주는 역할에는 장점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손흥민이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상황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것은 손흥민의 결정력을 활용해야 하는 대표팀 입장에서 아쉬운 현상인데요. 이때 정우영 대신 조규성이 들어가면 연계 플레이에 대한 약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조규성 또한 경기 내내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압박이나 오프더볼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만 조규성의 가장 큰 강점은 포스트 플레이를 통한 연계 플레이인데요. 먼저 조규성은 정우영보다 신체 조건이 더 큰 선수인 만큼 수비수를 등지고 볼을 받은 이후에 달려들어오는 손흥민에게 볼을 건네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규성이 있을 때는 전방으로 롱패스를 보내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조규성은 볼을 받으러 내려온 이후에 침투에 들어가는 손흥민을 향해서 좋은 패스를 보내줄 수도 있는 선수입니다. 토트넘에서 케인의 역할과 매우 흡사한데요. 최근 대표팀의 경기에서 조규성이 나왔을 때 경기력이 좋다고 평가받는 것은 이처럼 조규성이 연계 플레이를 통해서 손흥민의 움직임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를 봐도 조규성이 수비라인 앞에서 볼을 잡을 때 손흥민이 전방으로 뛰어들어가고 조규성이 좋은 패스를 보내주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조규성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게 되면 손흥민이 높은 위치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압박이나 활발한 움직임에 있어서는 정우영이 좀 더 우위지만 조규성은 정우영보다 뛰어난 연계 플레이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 자신만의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황의조 같은 경우는 정우영 같은 활동량과 압박, 조규성 같은 연계 플레이는 조금 부족하지만 박스 안에서 싸워줄 수 있는 능력과 결정력은 대표팀 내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장 브라질전만 보더라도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수비수 중 한 명인 티아고 실바를 등진 상태에서 황의조가 티아고 실바를 이겨내고 득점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번 시즌 리그앙에서 열한 골을 넣었던 만큼 황의조는 세계 무대에서도 통하는 결정력을 갖춘 선수고, 이것은 조규성이나 정우영에 비해 확실한 강점을 가지는 부분입니다. 특히 월드컵 본선에서 한국은 포르투갈, 우루과이처럼 한국보다 강팀을 상대해야 하는데, 강팀을 상대할 때는 득점할 수 있는 찬스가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찬스를 확실하게 득점으로 만들 수 있는 황의조의 결정력은 대표팀에게 큰 힘이 될 텐데요. 이처럼 벤투 감독은 이번 A매치에서 황희찬을 왼쪽에 기용하는 전형을 만들어 보면서 손흥민을 최전방으로 올리는 전형을 사용해보고 있고, 그 과정에서 정우영, 조규성, 황의조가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우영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한 압박과 off the ball, 조규성은 포스트 플레이를 통한 연계 플레이, 황의조는 확실한 결정력을 갖추고 있는 만큼 세 선수의 특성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투톱을 사용할 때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변화를 가져갈 수 있을 텐데요. 손흥민을 전방으로 올렸을 때 손흥민의 파트너로 뛸 수 있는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황희찬을 왼쪽에 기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투톱을 사용하는 것을 plan A로 가져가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 이재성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배치될 때는 후방으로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주는 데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정우영, 조규성, 황의조는 아무래도 공격수인 만큼 이재성처럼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주는 플레이가 부족하고 자연스럽게 중원에서의 빌드업에 문제가 생기는 장면도 자주 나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투톱 전략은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도 plan B에 가까운 전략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과연 투톱을 사용했을 때 정우영, 조규성, 황의조까지 세 선수 중 어떤 선수가 손흥민의 파트너로 뛸 수 있을지 공격수들의 경쟁을 보는 것도 이번 A매치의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